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주인공은 갓을 만드는 갓장이로 궐에 입궁하여 임금의 갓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임금의 귀가 당나귀 귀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궁에서 소문을 내지 않겠다는 약조를 하고 궁에서 나왔습니다. 궁에서 나온 후 주인공은 혼자 대나무밭에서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 그러나 그 이후 대나무밭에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소리가 들렸고, 심지어 대나무를 사용하는 물건 전체에 그 소리가 나자 궁궐이 난리가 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임금은 주인공 가짱이에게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는 사실을 적시한 명예훼손의 불법행위 및 이를 누설하지 않겠다는 비밀유지 계약을 위반한 행위에 대해 손해배상 청구 내용증명을 보냄으로써 명예훼손이라는 불법행위와 계약을 위반한 행위로 인한 손해를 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명예훼손이나 계약 위반의 상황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내용증명을 작성해보세요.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 고소하게 닷컴.